네, 전날 눈이 이렇게 하얗게 내린 저희 현장 슈에트 하임입니다. 큐.
안녕하세요. 홈물리의 김하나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물리의 동대문 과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안내 도와드리려고 나왔거든요.
네네. 이 집인가요?
아니요, 이쪽이에요. 이쪽은 분양이 완료가 됐고, 이쪽인데 여긴 지상주차 타입이에요.
네, 그렇죠.
지상주차 타입에 1층에 방 있는 세대거든요.
네.
아직 완료가 되지는 않았는데 완료되기 전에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 지금 대기하시는 분이 좀 계셔가지고, 네.
가성비가 네.
아무래도 좀 서두르시는 분이 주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 자세한 거는 저희가 안에 실내 안내 도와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마당은 이렇게 해서 요 앞에까지 네, 다 사용할 수 있는, 네.
여기 난간 쳐지잖아요.
그렇죠.
난간 쳐질 거고, 주차장에도 주차장 자동문 설치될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웬만한 셔터보다 좀 좋은 걸로 들어갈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쵸. 좋은 걸로. 원래는 저희가 계획은 이쪽에 이제 이 담을 허물고 차 세 대를 주차 예정이었는데, 그러면 마당이 없잖아요.
네, 이쪽으로 마당으로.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마당을 사용하시고 이쪽으로, 네, 그쵸.
이쪽에 충분히 공간 되세요.
지금 쓰레기가 좀 있어서 그런데 이렇게 일자로 두 대 충분히 들어갑니다.
네, 영상에서는 좀 좁게 나오는데 굉장히 넓은 공간이에요.
네, 맞습니다.
주차하시면 되고, 단지 내에도 도로가 좀 넓다 보니까 세컨으로 되시는 차 또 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쵸. 한 6m, 7m는 넘을 것 같아요.
네, 눈이 많이 부시네요.
그죠?
<laughs> 전용대지가 100평이니까.
네. 전용대지가 100평이니까 뭐 추가로 뭐 마당 쪽에다 주차를 하셔도 충분히 가능하죠.
아, 네네네. 네, 외관 한 번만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네.
여기가 보면은 이쪽은 약간 크림색이고요.
외관은, 네. 네.
이쪽은 약간 그레이, 옅은 그레이 색인데 투톤으로
네. 빛을 받아서 밝아 보이는 게 아니라 투톤입니다. 네.
굉장히 예뻐요.
네.
특이하고, 그리고 천장에는 기아 들어가, 네, 기아 들어가 있죠.
스페니쉬 기와. 네. 네. 그리고 보시면 창이 엄청 많죠. 큰 창들이. 네, 좌측에는 폴딩 도어, 우측에는 일반 샤시. 네, 들어가시죠.
여기 눈 오는데 올라오는데 전혀 지장 없었잖아요.
그쵸? 말짱했죠?
제설 굉장히 잘 돼 있었고, 여기 평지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쪽에 이제 조금 어수선한데 이쪽에 현관문이고요. 왜 천장에 포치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신발장은 이쪽으로 양쪽으로 다 들어갈 거예요.
아, 양쪽으로요. 네.
네, 신발장 양쪽으로 들어갈 거고요. 이제 들어오시면, 네, 이제 거실 공간으로 왔는데요.
네.
여기 지금 보면은 굉장히 개방감이 좋아요.
네.
이쪽 폴딩 도어 설치되어 있는 데가 지금 남쪽으로 되어 있고요.
네, 맞습니다.
이쪽이 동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네, 해 굉장히 깊이 잘 들어오고 있어요.
네. 지금 시간이 12시예요. 네.
네, 채광이 좋은 집이네요. 네.
거실하고 주방이 일체형이 돼 있다 보니까 개방감 굉장히 좋고요.
네.
이 앞라인 쪽으로 저희가 현무암으로 데크 시공해 드릴 거잖아요.
네.
그러면 나중에 여기다가 뭐 별도의 공간 활용할 수 있게끔 폴딩 도어로 잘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보시면은 벽면은 저희가 이제 도장으로 마감해 드릴 거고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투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 보시면 여기 타일이 굉장히 예뻐요. 화이트색인데 약간 오돌토돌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게 되어 있네요.
네, 네, 맞아요. 타일이기 때문에 때도 잘 안 타죠.
근데 타일을 다 붙여주셨어요. 여기는 전면으로.
그렇죠.
보통은 밑에 공간 띄는데 아낌없이 넣어주셨네요.
네. 네, 꽉꽉 채워주셨네요.
네. 이쪽에 오시면은 주방에도 창이 양쪽으로 잘 되어 있어요.
네.
이쪽은 작지만 환기창 되어 있는데 서쪽이에요.
네.
그래서 오후에 이렇게 약간 노을 지는 해, 굉장히 예쁜 해가 잘 들어올 것 같고요.
큰데요?
네.
<laughs> 창이 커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폴딩 도어.
그리고
예.
네, 폴딩 도어 되어 있어서 여기 잘 꾸미시면 약간 카페 같은 느낌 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향도 남향이고 지금 주방 쪽으로도 햇빛이 엄청 잘 들어와요.
네.
이렇게 네, 잘 들어오는데 여기가 싱크대가 제가 뭐 사진 이쪽에 네, 첨부를 하겠지만 이렇게 디귿자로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음식 같은 거 밖으로 내보내실 수도 있고 그럼 바베큐 하실 때 편하시겠죠?
네네네.
그리고 싱크대가 한 1m 정도 나오신다고 봤을 때 손이 안 닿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잡이를 좀 밑에 쪽에 네, 시공해 주시는 이런 센스.
그죠. 근데 아래쪽으로
네.
좋네요.
아, 저희 현장이지만 참 자랑스럽습니다.
가성비 좋고, 네.
네.
창호는 지금 LG 하우시스 이중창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는 거죠? 1층은 포세린 타일 될 거고,
그렇죠. 네. 지금 보시면 이 초록 색깔로 되어 있는 게 장들이 들어올 거예요. 보시면 여기 상부장, 여기 하부장, 그리고 여기 키 큰 장이 들어오고요. 그 키 큰 장 들어오는 그 맞춰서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세탁 공간이 있어요. 세탁실 공간. 보일러가 오른쪽으로 들어올 거고요. 이쪽에 세탁기하고 건조기 2단으로 쌓으실 수 있게끔 해놓고 앞에를 막아드릴 거거든요.
또 여기에 장점이 이쪽 공간에 보조문이 있어요.
네.
이쪽은 이제 뒷마당은 방 설명해 드리면서 안내해 드릴 건데, 뒷마당이 있어가지고 빨래 넣으시기 되게 좋은 공간이 하나 나올 거예요.
네. 아니시면 뒷마당에다가도 이제 뭐 썬팅 같은 거 하셔서 보조 주방으로 네, 사용도 가능하시죠.
근데 뭐 항상 그렇게 쓰셔도 되고. 아직 설치는 안 됐는데 김치냉장고, 냉장고, 냉동고 기본 옵션으로 들어갈 겁니다.
네. 네. 네, 비스포크로 딱 맞춰서 저희가 이거 사이즈를 네, 해놓은 겁니다.
천장도 한번만 비춰주세요. 이쪽에 라인 조명 들어가는 거죠?
네, 라인 조명이 그렇죠.
라인 조명이 이렇게 기역자로 들어갈 거고,
여기는 이제 초록 색깔 선 있는 데는 이제 식탁 등 들어올 거고요.
식탁등 들어가고, 이쪽으로도 등 곳곳으로 잘 들어갈 거예요.
네, 이렇게 이제 아치형으로,
아치형으로 돼 있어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아치형으로 거실하고 이제 방 쪽하고 이제 구분 분간을 해주신 거죠.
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저쪽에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
네.
가기 전에 이쪽 좀 어둡기는 한데 공용 욕실 한 번만 안내해 주세요.
네, 요 지금 바로 앞에 보이시는 데가 이제 변기 자리예요. 그리고 1층에 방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샤워 공간이 나오고, 중간에 유리 벽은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환기창. 근데 이제 세면대가 없죠.
세면대가 어디 있을까요?
세면대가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계단 옆 공간으로. 그래갖고 전실에서 이제 들어오셨을 때 바로 세면대가 있는 거예요.
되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외출 후 바로 손 씻을 수 있게 동선이 짜여 있습니다.
네. 1층에 있는 방인데 넉넉한 공간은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냥 약간 조금 아담한 사이즈의 방이거든요. 그래도 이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거고요.
네.
그리고 이 방이 대신 장점이 이쪽으로 뒷마당 나갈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네.
이쪽 공간도 꽤 괜찮아요.
그렇죠. 넓죠, 여기도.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뒷마당 공간이 있고, 이쪽이 이제 아까 주방하고 연결된 문입니다.
이쪽을 뭐 확장해서 썬룸 하셔도 될 거고, 아니면은 뭐 다용도실 공간 만드셔도 되고, 그리고 아까 저희 현관 출입구 쪽에서도 연결이 되어 있어요.
네. 네. 그쵸, 이쪽에서도.
근데 그쪽으로 뭐 장 보고 일로 오셔도 되고, 쓰레기 버릴 때 이 뒷공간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다 좋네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마당을 나가실 수 있어요. 나중에 다 여기 시공해 드릴 거예요. 깔끔하게. 그리고 벽도 올려드릴 겁니다. 펜스로.
네.
그럼 다시 실내로 들어갈게요.
이쪽 창에서 앞집 건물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아요.
네.
이렇게 서로 이쪽은 계단 라인이라서 이렇게 서로 눈이 마주치는 창은 아니에요.
창이 없죠? 옆집이? 네. 네, 맞습니다.
이쪽에 지금 이제 계단 공간이 이쪽 밑으로 예쁜 조명 쫙 내려올 거죠.
네. 네. 여기가 이제 돌림 계단이라고 해서 천장 3층까지 보이는 게 구조거든요. 그래서 한 6m 정도, 5m 정도 되는 조명이 쫙 내려오고요.
네, 그럼 분위기 굉장히 예쁠 거예요.
엄청 예쁠 겁니다.
지금 이게 돼 있지 않다 보니까 상상으로만 해야 돼서 조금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저희가 오죽했으면 이 현장을 지금 한 10번 정도 찍었거든요.
가성비 정말 좋아요.
정말 가성비 좋습니다. 한번 나오셔가지고 다른 집들 한 10억대, 이 근처 10억대, 11억대 비교를 하셔도 위치나 구조나 다 좋습니다.
그럼요. 평지. 버스 정거장 3분 거리에 있고요.
아, 그렇죠.
도보로.
네. 그리고 기반시설은?
여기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들어오고요.
네.
그리고 정화조 있고 상수도 들어와요.
네. 직관 아니에요?
아, 직관은 아니에요.
아.
정화조예요. 개인 정화조.
네. 그거는 어차피 나중에 변동될 수가 있기 때문에.
네네.
네. 그리고 계단은 나중에 타일로 마감을 해드릴 거고요. 여기 지금 벽면은 저희가 보시면은 이 정도 이제 한 2cm 정도, 1.5cm 정도 이렇게 갭을 두었는데, 여기는 이제 와이드 롱 타일 이쁜 걸로 다 벽 마감 해드릴 거예요.
네네네네. 굉장히 예쁘게 될 거죠.
네, 그러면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도 픽스창 돼 있어서 서쪽이죠. 이쪽으로 오후에 치는 애 들어올 거예요.
네, 맞습니다.
난간은 설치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대로 놓으면 위험해요.
만약에 이 보러 나오실 때 아이들은 조금 이제, 예,
조심해야죠. 네.
그리고 여기 2층으로 이제 올라오시면은 방 2개 있고 공용 욕실 있는 구조인데, 좀 마스터룸 먼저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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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도 채광이.
이쪽이 남쪽이잖아요.
그쵸, 남쪽이죠.
이쪽에 픽스창하고 환기창 작지만 잘 되어 있고, 이쪽으로 동쪽으로도 창이 크게 되어 있어요.
네.
오전에 아침에 해 뜨면서 <laughs> 일어나는 거죠.
그쵸, 일어나고. 아, 그렇죠. 이면 분할창으로 난간이 따로 필요 없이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여기 템바보드 설치 잘 돼 있어서 포인트 주셨네요.
네.
여기는 이게 침실 공간으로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보면은 좌측으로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 잘 되어 있죠.
네.
이쪽에 약간 반달 모양 포인트, 네, 예쁘게 되어 있네요.
반아치. 네, 양아치 아니고 반아치입니다.
네, 이쪽으로는 저희 화장대 시공될 예정이고요.
화장대도 저희가 해드릴 거예요.
네, 기본 옵션이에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드레스룸 공간 꽤 넓어요.
아, 엄청 넓어요.
이쪽에 시스템장 들어갈 거예요.
네.
환기창도 그거 한번 더 할까요? <laughs> 맞통풍?
맞통풍. 네, 맞통풍.
네. 이쪽으로도 창 돼 있고 이쪽으로 돼 있어서 이쪽에 환기.
네.
여기가 또 좋은 게 화장실하고 연결되어 있지 않고 문이 별도로 되어 있다 보니까 습기 차는 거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는 왜 이렇게 뚫려 있을까요?
어디 얘기하시죠?
이렇게 안쪽 공간이 이렇게 왜 파여 있을까요?
제가 왜 파여 있을까요?
네. 다른 데는 이제 시스템장에 놓으시면 이불을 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붙박이장 하나 설치될 예정입니다.
여긴 장 들어갈 거죠. 네.
그리고 요거는 가려드리는 조그만 하부장 하나 설치해 드릴 거예요.
여기 욕실.
네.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은 욕실. 여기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겠네요.
네, 포켓도 안쪽으로 쏙 들어가겠죠?
포켓으로. 네.
그리고 드디어 왔습니다. 욕조. 이렇게 해서 여기도 반달 모양 이렇게 아치형으로 네, 욕조가 들어갔고요. 이렇게 계단이 있어가지고 들어갔다 나오시기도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또 수도가 들어갈 거고, 이쪽은 샤워죠?
샤워. 네.
샤워 공간. 아, 채광도 엄청 좋습니다. 남향.
여기는 근데 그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거요?
창.
아,
좀 보이긴 할 것 같으니까.
그렇죠. 그렇네요. 여기 앞쪽에 블라인드, 네, 하셔야 될 것 같고, 이쪽으로 이제 변기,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세면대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블라인드는 하셔야 될 것 같고.
확실히 저도 이 일을 하면서 맨날 공사장을 다니지만 진짜 구조만 봐도, 골조만 봐도 정말 좋습니다.
네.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공용 욕실 되어 있습니다.
네. 공용욕실은 이쪽으로 변기 들어갈 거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세면대하고 샤워가 가능한 일체형 그 수전이 있어요. 그거 설치해 드릴 거고, 네, 환풍기, 네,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은 베이지색 템바보드 같은 타일하고 이제 테라조 타일, 네, 시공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제 여기 2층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
네.
이쪽에 이제 동쪽이다 보니까 지금은 좀 살짝 어두워요. 조명도 안 돼 있어서 오전에는 해가 잘 들어올 거고, 앞라인 쪽으로 1층 방과 동일하게 이렇게 서로 마주치는 창은 없어요.
네.
지금 계단창이니까.
네.
그리고 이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거고요.
그러면 이거 1층하고 방이 똑같은 건가요?
사이즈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또 다른 공간이 하나 있어요.
네.
지금 이쪽으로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이쪽에다가 뭐 수납, 여기 저희가 별도로 해드리진 않지만 여기는 원하시는 대로 시스템장 놓으셔도 되고 뭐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되고, 여기는 이제 쓰시는 분 취향에 맞게끔 꾸며서 사용하시면 좋을 공간이에요.
다른 공간이요? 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 공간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길다랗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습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방 3개 안내 도와드렸고 3층 공간 이동해 볼게요.
네. 네. 그럼 지금까지 방이 3개죠?
네.
이렇게 1층부터 쭉 올라온 이렇게 계단창이 있고요.
머리, 머리, 머리.
자,
여기 놀러 오시면 3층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3층 최고죠.
여기가 지금 다락으로 지금 돼 있는 공간인데 그래도 층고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뻗었을 때도 제가 뻗었을 때 손 안 닿을 정도로 네, 층고 굉장히 잘 나왔고 지금 이쪽으로는 난간 설치될 거고요.
제가 뻗어도 안 닿아요. 네.
이게 약간 이제 조명이 내려올 공간이네요.
아, 그쵸.
그리고 이쪽에 보너스 공간 보조주방 들어오죠.
그쵸.
기본 옵션으로 들어올 거라서 네, 들어와서 이쪽 테라스가 있으니까 이쪽에서 바베큐 파티 하실 때 이 공간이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싱크대하고 수전하고 다 해드릴 거예요. 네. 네. 여기 아무도 눈을 안 밟았어요. 내가 밟아야겠다.
아, 네.
나 아싸 1등? 네. 이렇게 해서 제가 발도장을 찍었습니다.
이쪽에다가 난간은 우리
네, 큐블럭, 네, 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아, 주변에 산이 있어서 그런지 공기가 엄청 좋은 것 같네요.
네, 이쪽에 뭐 위치 좋아서
그리고 이렇게 해서 콘센트 들어갈 위치, 그리고 문 뒤쪽으로, 네, 수도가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스페인식 기와, 네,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실내로. 그러고 보니까 주방에도 이렇게 뻐꾸기 창이 있네요. 환기창.
네, 그쪽에도 있고 저 계단 라인 쪽에도 저 열리는 창이 있으니까 이쪽에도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통풍.
네.
환기 중에 최고는 맞통풍입니다.
이 공간은 이렇게 두 곳으로 나눠져 있어요.
네.
이쪽도 층고는 나쁘지 않아요. 층고 굉장히 잘 나왔고요.
네.
이쪽 공간에서만 조금 낮아지기는 하는데 일반 성인분 다니는데 이렇게 지장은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저도 안 닿아요.
네, 1m 80이신데 안 다네요.
한 1m 90 정도 될 것 같아요, 층고는.
네, 이쪽은 침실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네.
네, 여기 난방 들어오죠?
사이즈도 커요. 난방 들어오죠.
네.
침실 공간으로 이용하시면은 여기 방 4개 필요하신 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비밀의 공간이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영상에서 안내해드리기 조금 어렵습니다.
네. 창은 양쪽으로 또 잘 되어 있습니다.
저 창은 어떤 창이길래 저렇게 작을까요?
그러게요. 그거는 나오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그쵸. 네. 네, 유선문의 주세요. 그리고 이쪽에도 조명이 깔끔하게 들어갈 거고요. 보시면은 이 뒤쪽으로도 이렇게 해서 나지막한 이렇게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다락 공간은 좀 경사진 부분은 뭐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시기 좋은 공간이 좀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또 층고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여기 지금 8억대에서 방 4개 찾으면서 평지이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8억 5천이니까 가성비 최고죠.
네, 가성비가 좋죠.
네. 지금 신양리 능평에 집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9억대, 10억대 보시면서 방 4개 찾으시는 분들. 네.
그리고 벙커 주차장이 아니고 지상 주차를 찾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
주차장 이용해도 잔디마당 충분히 나오니까 그런 분들한테 적합할 것 같아요.
충분합니다. 네. 네.
초등학교는 걸어서 갈 수는 없어요, 현재는요.
네.
2023년도에 능평초등학교 개교 예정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멀지 않은 곳에 뭐 차로 이용하면 5분은 갈 거예요.
네. 그리고 능평 복합문화센터도 있죠. 네.
네, 근처에 가까운 데 있고, 마을버스도 되게 자주 다니잖아요.
도서관도 있고.
마을버스하고 일반 버스 도보로 3분 거리에 있고, 네, 그거까지 타시고 또 이쪽으로 조금만 나가시면은 웬만한 병원, 마트 그런 게 다 있어요.
네. 네. 서현까지 갈 수 있죠. 네. 네, 자차 5분 정도만 나가시면 대형 마트라든지, 다이소도 있어요. 그리고 병원도 있고.
병원도 있고 빵집도 있고 웬만한 거 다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죠.
뭐 치과나 그런 것도 잘 되어 있고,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바로 앞에도 있네요. 병원이. 약국도 있고.
네, 걸어서도 가능하시고.
초입에. 자, 이 현장 너무 좋습니다.
여기 진짜 정말 지금 완성됐으면 바로 나갈 집이에요. 근데 이제 완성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와닿지가 않지만 저희 믿고서 하신다 그러면 아마 후회 없으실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마감되기 전에 또 분양이 가능하니까요.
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능평리에 정말 가성비 좋은 슈에타임입니다. 네, 1층 넓은 마당과 그리고 다락방까지 사용하면 총 방 4개가 있는 8억 5천 전원주택 현장이고요. 주변이 온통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이렇게 향도 좋은 남향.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